다 챙기고. 저기에 라면 뭐 있을 거야?
진짜? 와, 쟤는 정말 덩치가 어마어마하네. 아동석도.
솔직히 솔직히 한번 가져갈까?
솔직히는?
네. 나머지는 하루 또 있으니까.
응.
연결을 저쪽으로 전송을 시켜야 될 거잖아.
전송시켜야 되는 거야? 어, 나은이 맞췄나 보다.
벨트 다 맸나요?
네.
예. 날씨는 좋은데 위에 구름이 쫙 껴있다. 저기 멀리에. 오늘은요, 엄청 가까운 캠핑장입니다. 저희 집에서 한 십오 분 정도? 엄청 가까워요. 역대급으로 가까운 캠핑장으로 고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바람 살랑살랑 불어오면서 완전 가을 느낌 제대로거든요. 캠핑하기 진짜 딱 좋은 그런. 어, 오 분 남았다고?
응.
이 근처인가 보네.
캠핑장이 도시에
아니지, 북한산에 있는.
약, 어, 어, 도시 바로 경계선에 있는 거지, 그지? 어.
뭐 까먹고 안 챙겨온 거 없어?
어. 뭐 있어봤자 뭐 갔다 오면 되니까. <laughs> 차키가 아, 차 계속 없어 있네. 여기 보면 계곡이 있긴 한데 시끄러운 계곡이 아니야.
응.
잔잔해.
응, 잔잔해서 소리는 시끄럽지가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어 바로 여기 그늘도 많고 여기 딱 좋은 것 같아.
응.
아직까지는 그늘 필요하니까.
응.
그 다음에 뭐 양쪽에 아무도 없고, 짐 내리는 건 조금 차가 못 들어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던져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응.
응. 웬만한 건 위에서 던지면 되고, 무거운 거는 조금 날라야 될 수도 있지. 지금 우리 그렇게 짐이 안 많거든. 요번에 요거는 바로 던져버리면 되잖아.
던지지 마.
어?
절대 부서져.
툭 놔듯이 하면 되지. 그 다음에
아니야. 내가 밑에서 봐줄게.
<laughs> 아, 그래.
부서진다.
아, 알았어.
저기 북한산.
그러면 한번 받아볼까요? 내려가 보세요. 예.
자, 짐을 줘.
어. 없다. 우리 또 이런, 이런 그림은 처음이네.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양쪽에 아무도 없고 거의 전세캠이니까.
응. 그치?
어, 마스, 어, 그치.
아무렇게나 쳐도 된다 그랬어. 응.
어. 손주 마스크 편하게 해도 돼.
아, 이거 빼라고? 응.
자, 물바닥.
자, 그리고 우리의 또 올스타 스토브. 이거도, 아, 자, 무겁대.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리는 건 쉬운데 <laughs> 올릴 때는 끌어 올려야 되잖아.
어. 올리는 게 문제지. <laughs> 어, 어.
내가 올려주고 선주가 여기 끌어 올려야 돼.
내가 여기서 받으면 돼. 오빠가 올려주고 내가 이렇게 반대로 해야지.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뭐 많이 높지 않아서 어, 가능할 것 같아.
<laughs> 어.
폴딩박스는 선주가 받을 수 있겠나?
아니.
그거는 안 받는 게 좋고, 내가 내려줄 만한 것만 내려줄게.
어. 무슨 매트 그거 나머지 하나도 줘야 돼.
응. 어, 알았어. 딱. 어우. 카메라 너무 작네.
넘어졌어?
<laughs> 어, 괜찮다.
괜찮아?
괜찮다. 어, 우리 타프 치려 그러면 폴대가 원래 옛날 거하고 같이 해야 되잖아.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을 거야. 많이 들어가지.
이제 밑에 구멍 나가지고 빠진다. 옆으로.
이제 폴딩 박스랑 그거 아이스박스만 꺼내면 다 된다.
어.
아, 우리 가방들?
아, 우리 가방들.
아, 배드민턴 정도 알려준 거를.
뭐, 그러면 뭐, 짐 날라서 힘 다 빠졌으니까 뭐 먹고 가자고?
아, 나 배고파.
그러자. 먹자, 그러면. 자, 저희들, 자, 담벼락을 통해 가지고 옮긴 짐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이러 보니까 엄청 많아 보이는데?
그러게요.
예, 이만큼. 제가 이렇게 또 해보기는 처음이네요. 지금 굳이 이게 밑에 바로 계곡이구나.
그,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주변 관광도 좋고 계곡이 꽤 멋지네, 넓고.
비가 여름에 많이 와가지고 그나마 있어서 그런지.
자리를 이렇게
그, 뚜껑을 이거 이쪽으로 돌려야지.
신네. 그래. 이렇게 돌려야 여기서 이렇게.
좀 빼야지. 너무 빡.
그늘이 좋아가지고 타프 안 쳐도 되겠다.
그러게. 타프는 폼이야.
어, 폼이야, 폼.
치지 마.
그래도 폼 한번 잡아야지.
<laughs> 타프 치지 말까?
타프 안 치면 우리 훨씬 수월하지.
그지. 타프 치지 말까?
치지 말까?
어때 뭐.
뭐 어때?
어.
좀 그늘이 너무 좋으니까 굳이
응. 나무에서 뭐 떨어질려나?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은다, 이거는. 뭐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도 없고.
비오면 어떡하지?
비는 여기 있잖아. 어디만.
이거 다 졌잖아, 이거.
아, 비는 안 온다, 비. 안 치는 것도 방법이야.
이거 치지 말자, 그러면.
음.
편하게 이따 가자.
아, 치, 깔아놓으면 좀 그러려나? 어디 안 날라나?
보지 안 날라나.
<laughs> 치자. 아, 치자. <laughs> 치자, 치자.
한다는 게 깜빡해.
양파.
어.
아, 양파, 뭐, 여기, 어, 뭐, 집에까지 십오 분인데, 뭐.
<laughs> 여기 근처 마트에 가서 사와도 되긴 하겠다.
아, 그러니까. 편의점에 여기도 있, 있을 것 같긴 한데, 편의점에. 잘 꽂으면 안 튕겨 올라와. 이게 텐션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음.
됐어.
깎게요.
어.
안 빠지게.
응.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이쪽으로.
아니, 아니 이렇게.
오케이. 응.
여기 팩 안 박아도 돼. 군데군데 다 있어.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있구나. 그러면, 맞춰가지고, 대충 치, 대충 치자.
어, 저기 벽에도 있더라.
어. 응. 어디다 해야 돼?
맞네, 아빠 김치 주는 거 거기 뭐 있어? 어. 너 쉬하는 거야?
시, 시안에.
응가하는 거야?
야, 야, 니 시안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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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파쇄석 파가지고 시안에. 자, 파쇄석으로 덮어야 된다, 너.
덮을 거야, 얘.
덮는지 안 덮는지 다, 다 보겠어, 내가. <laughs> 야, 아니, 괜찮아요.
어디 있어요?
<laughs> 야, 파쇄석으로 덮어. 어, 덮, 덮네, 덮네.
덮어, 덮어.
덮, 덮는다, 덮는다. <laughs> 야, 덮, 덮기만 하면 돼. 어.
어, 와봐.
<laughs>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애기야, 애기.
<laughs> 저, <laughs> 저 쳐다보는데요?
나니한테 뭐 달라고? 응? 뭐라도 내놔봐라. 이렇게.
어.
난 뭐, 줄 게 없어.
나무 올라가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야, 그 이거 발 긁는 거야.
아.
스크래치.
어, 올라가네.
오, 올라가는 거야, 진짜?
이야.
올라갔어?
오, 오, 오.
제가 긁는 걸 좋아한대요.
이게 한두 번 올라가 본 솜씨가 아닌데, 보니까.
아니, 이거 먹을 거야?
네.
뭐, 고양이 카페 갈 필요 없겠는데. 응?
지금 간식 얻어먹는 방법을 배워가지고.
응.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응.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놈아.
예, 가.
안 돼, 임마. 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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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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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에이, 절로, 절로 가.
불, 불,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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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로 가, 저리로 가. 뜨거워, 뜨거워, 마! 뜨거워, 뜨겁다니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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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절로 가. 야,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야, 저, 야, 야, 임마.
야, 이놈.
음, 뜨겁다니까, 여기 뜨겁다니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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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니, 안 돼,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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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안 돼.
안 된다고!
뜨거워. 뜨거워, 이거. 자, 나중에 와. 아니, 내 고양이 안 만지고 싶었는데 만졌네. 뭐, 그렇게 더러운 고양이는 아니야. 여기 사는 고양이 같지, 그치?
길고양이라 그랬어, 아까.
아, 길고양이야?
응.
아.
해야 돼.
물이 얼마 안 돼? 그러게. 난이 먼저 주든지.
응.
발주 처리하세요. 발주 처리하세요. 놔두면 냅둘수록 소리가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발주 처리하세요.
어, 맞아. 응. 발주 처리해야지.
발주 처리하세요.
예.
<clears throat> 발주 처리하세요.
<laughs>
아빠는 다 됐어?
어, 잠깐만, 조금 하면 되네.
내가 이거 먼저 먹고 오빠 이거 먹을래?
어, 끝.
아니면 끝이야?
발주, 끝!
그럼 이거 먹어.
어. 그래도 이제 고양이 안 오네.
응. 여기 뭐가 있더라고.
한 세 번 쫓아냈다. 응?
뭐가 있더라고. 뭐 열심히 먹더니만 안 내려오더라고.
배가 불러서 그런가, 이제?
배고팠나 봐.
여기 여름에 사람들 많이 오겠는데? 좀 그래도, 그지?
고기 구워 먹으러.
음. 하나, 둘. <laughs>
나부터 이거부터 다 봅시다.
아, 예. 엄청 오랜만에 캠프타운 돔텐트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원래 이제 마지막으로 쓰고 이 다음 캠핑부터는 이제 거실형 텐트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마지막으로 가져 나왔습니다. 이거는
깨플라이 같은 거?
이게 오랜만에 긴 바지 입어서 그런지 어색해. <laughs> 계속 반바지만 했잖아. 그래도 이제 당일치기로 오신 분들이 몇몇 팀 있네. 이게 서울 인근이라 그러네.
그치.
그지?
고기 구워 먹으러.
어, 고기 구우면. 옮겨주시고.
이거 쳤나 봐. 됐어?
됐나? 어, 됐다.
됐다.
딱 좋아.
오씨, 가방이 다 뜯어졌다. 이게 작은 폴대들은 뭐야?
그 저기 있던 거.
아, 우리는 큰 거 꽂으면 되는 거야.
음, 색깔이 조금 틀려. 어. 오빠.
자, 오늘은 블랙펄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써왔던 어, 타프 칠 겁니다. 나무 그늘이 워낙 좋아가지고 블랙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응. 블랙홀 내 콜타프시라 이랬으니까 아무것도 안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메인 스튜디오네? 내 거 같은데?
여기서 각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저쪽에는
저쪽에도 한번 있어. 아이스박스 뒤에.
스프링 조절한.
그냥 아까 하나 됐어.
어, 그거 뭐야?
여기 뭐 고정해 놓은 거.
아, 그런 게 있었어? 아, 그거다 묶으면 되지 뭐. 어, 됐어.
묶었어. <laughs> 어.
됐다, 됐다.
어. <laughs> 완벽해?
대충 치는, 쳤는데 완벽한데. 어, 완벽해.
<laughs>
됐어, 됐어. 아유, 좋아. 여기 사람들이 지나다니지 못해. 딱 여기 이제 우리 이제 공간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화장실 이동할 때만 쓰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침대를 어떻게 정리할지 요거는 나중에 하고 전체적인 이 여기 주방부터 갖추자.
어, 여기는 우리 공간이야.
좀 약간 특이한 느낌이야. 담벼락 사이트. 주가 몇 개나 되려나? 한, 한 여덟, 일곱 개 이렇게 되려나?
엄청 많아.
저쪽에.